안녕하세요. 분위고등학교 신바람 수학교사 김정원입니다. 우리 벌써 삼각함수 단원 들어와서 네 번째 시간을 맞았어요. 여러분, 삼각함수가 쉽진 않죠? 여러분이 중학교 때 배웠던 삼각비를 가지고 이제 그 일각을 일반각으로 확장하는 시간을 지난 시간까지 해봤는데, 그리고 사인의, 코사인의, 탄젠트에 대한 세타 값이 유일하게 결정되면은 그 값도 유일하다는 것. 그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은 동경의 길이는 관계가 없다는 것. 그걸 같이 우리 지난 시간까지 확인했던 거예요. 그런데 지난 시간까지 선생님한테 이런 피드백이 들어왔어요. 수업에 대한 내용을 피드백이 좀 좋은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였냐니까, 선생님 머리 스타일이 새로이 같아요. 선생님한테 이러는 거예요. 자, 선생님은 분명히 37년째 이 머리 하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따라한 거예요? 자, 판단은 여러분한테 맡길게요. 자, 그럼 오늘은 이제 삼각함수 값의 부호가 각 4분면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걸 확인해 볼 거고, 그리고 엄청나게 중요한 것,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들, 그거는 반드시 뭐 이런 말 쓰고 싶지 않지만은 어쩔 수 없이 이 단어는 외워야 되니까 반드시 외워야 되는 것, 거기까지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값의 부호를 따지기 전에 한 번만 복습하고 같이 볼까요? 우리 삼각함수를 이제 좌표 평면상에서 이 세타 값을 90도 안에서 보는 예각이 아닌 일반각으로 확장했다는 거 이제 알겠죠? 일반각으로 확장한 거예요. 우리가 1, 4분면에 이렇게 동경이 위치하면 여러분이 너무 잘 나타내는데 2, 4분면으로 올라가는 거, 3, 4분면을 이렇게 나타내면 4, 4분면에 이렇게 각을 나타냈을 때 여러분이 잘못 나타내던 그런 경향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할 건 뭐다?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중학교 때 배웠던 삼각비, 안 그릴게요. 그 중학교 때 배웠던 삼각비를 통해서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밑변, 밑변분의 높이라고 나타냈던 것을 이제 좌표 평면상에서 반지름 길이 R인 이러한 원을 가져오고 동경의 위치를 이렇게 준다고 봤을 때 반지름분의 y좌표 사인, 반지름분의 x좌표 코사인, x좌표분의 y좌표, 탄젠트라고 읽어주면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3, 4분면에 위치한 동경이더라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 4, 4분면에 위치한 동경일지라도 얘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반지름분의 y좌표, 반지름분의 x좌표, x좌표분의 y좌표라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읽어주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삼각함수 값들이 과연 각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위치했을 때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동경 OP에 대해서 점 P의 좌표를 x, y로 이렇게 줬고 OP 길이를 R이라고 반지름 길이가 R인 원으로 이렇게 줬을 때 사인은 반지름분의 y좌표, 코사인은 반지름분의 x좌표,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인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때 알아보기 쉽게 선생님이 1사분면에도 이렇게 P'이라고 x', y'이라고 3, 4분면에도 동경을 P2'에 x2, y2라고 4, 4분면에도 P3'이라고 x3', y3'이라고 이렇게 그냥 동경을 편하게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은 이놈에 대해서 역시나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각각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얘들이 지금 XY 좌표의 부호들이 다른 상황인 거죠. 자, 왜 그러냐니까 4분면에 대한 좌표를 적어준 거니까 지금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에 위치한 각각의 XY 좌표들의 부호가 다른 상황이잖아요. 1사분면에 위치한 선생님이 x', y'을 그랬으니까 얘들은 x도 양수, y도 양수였어요. 2사분면은 x는 음수, y는 양수였어요. 3, 4분면은 선생님이 x2', y2'을 그랬으니까 3, 4분면에서 가만히 보면은 x는 음수, y도 음수예요. 4, 4분면은 x는 양수, y는 음수였어요. 선생님 나타낸 걸로는 x3', y3'로서. 그럼 우리가 생각하기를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한 부호를 따질 때 반지름 길이 R은 항상 양수잖아요. 반지름은 항상 양수니까 결국 XY 좌표들의 부호만 확인해 주면 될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XY가 둘 다 양수인 1, 4분면에서 사인은 반지름 길이도 양수, Y도 양수니까 사인은 양수예요. 코사인은 반지름 길이도 양수, X좌표도 양수니까 양수예요. 탄젠트는 X좌표도 양수고 Y좌표도 양수니까 양수예요. 그럼 이번에는 2, 4분면을 가만히 보니까 X좌표는 음수고 Y좌표는 양수인데 사인은 반지름분의 Y좌표니까 반지름은 항상 양수였고 Y좌표가 양수니까 사인은 양수예요. 코사인은 반지름은 항상 양수고 X좌표가 음수니까 음수예요. 탄젠트는 X좌표는 음수인데 Y좌표가 양수니까 음수인 거예요. 이번에는 3, 4분면의 각을 확인해 보면은 X도 음수고 Y도 음수일 때 사인은 반지름분의 Y좌표니까 양수분의 음수로서 음수예요. 코사인은 반지름은 양수고 X좌표는 음수니까 음수예요. 탄젠트는 X는 음수인데 Y도 음수니까 음수 음수 만나서 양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번엔 4, 4분면 마지막 확인해 보면은 X좌표는 양수고 Y좌표는 음수인데 사인은 반지름분의 Y좌표로서 양수분의 음수니까 음수예요. 코사인은 반지름분의 X좌표인데 반지름은 양수고 X좌표가 양수니까 양수, 양수 만나서 양수예요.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인데 X좌표는 양수고 Y좌표는 음수니까 양수분의 음수 만나서 음수예요. 그러면 우리가 가만히 봤을 때 양수인 것들만 확인해 보면은, 양수인 부호들만 확인해 보면은 1, 4분면에서는 전부 다 양수예요.
2, 4분면에서는 사인만 양수예요. 3, 4분면에서는 탄젠트만 양수예요. 4, 4분면에서는 코사인만 양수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교재를 미리 받거나 다른 학습을 먼저 한 학생은 알겠지만은 우린 이렇게 부르죠. 올, 사, 탄, 코. 얼싸안고. 맞습니까? 얼싸안고. 또 어떤 학생들은 올스타크래프트. 뭐 어떤 걸로 외우든 좋다인 거예요. 자, 이 삼각함수 단어는 뒤로 갈수록 계속 선생님이 유치한 얘기를 할 텐데 여러분도 유치하게 외우고 있어요. 안 잊어먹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시험 상황에 그게 기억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올싸안코, 올사탄코, 올스타크래프트 어떤 걸로 외우든 여러분 반드시 뭐를 꼭 기억해야 되는 거. 뭐가? 삼각함수의 부호가, 값의 부호가 1, 4분면에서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전부 다가 양수라는 것. 2, 4분면은 y좌표가 양수이기 때문에 y좌표가 양수이기 때문에 사인만 양수라는 것. 3, 4분면에서는 둘 다 음수므로 둘 다 음수 음수 만난 탄젠트만 x분의 y인 탄젠트만 양수라는 것. 4, 4분면은 x좌표가 양수, x좌표만 양수이기 때문에 코사인만 양수라는 것. 이걸 반드시 기억해 줘야 됩니다.